예전에 후지 종합 팔경 연습 중 일본이 그렇게 자랑하던 십색 전차의 무한궤도가 이탈되는 사고를 다들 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굴욕적인 장면을 보며 역시 일본의 육상자위대는 보이스클럽 같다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케이스표의 명성을 이을 케이 삼 전차의 개발을 발표하면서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최근 헝가리 매체는 현대로템의 케이투표 전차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전차의 이유라고 평가했는데요. 세계 곳곳에 수출되고 있는 켈트 흑표 전차는 한국 육군에 실전 배치된 주력 전차입니다. 전체 자동차 등을 전문성 있게 보도하는 헝가리 매체 아라피아라트 할림나트가 선정한 자료에 따르면 가장 파괴력이 강한 전차 일 위에 이스라엘 육군의 주력 전차인 케이스가 선정됐으며 이 위에는 켈트 흑표 전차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케이트 흑표 전차는 주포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와 자동장전 장치를 장착하고 있어 빨리 이동하면서도 후속탄을 재빠르게 장전할 수 있습니다. 케이트 흑표 전차에는 천오백 마력의 엔진이 탑재돼 높은 기동력을 보이는데요. 아울러 반능동 형화 현수 장치 프레임의 바퀴를 고정해 울퉁불퉁한 지형의 문제를 최소화하는 완충 장치가 장착돼 있어 지형과 관계없이 험난한 전장 상황에서도 기동력을 발휘할 수 있고 잠수 도하 장치를 활용해 수심 사월 이일은 깊이의 강도 별도 시설 없이 건널 수 있습니다. 케이투표 전차는 강과 하천에 많은 한국 지형에 특화된 전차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제품이 됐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전 세계 방산시장에서 미사일 등 파괴력에 더 강한 무기가 인기를 끌고 있으나 여전히 전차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다며 흑표 전차의 엠케이 사 등은 전 세계 전차 시장에서 명성을 떨칠 만한 성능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한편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케이오표의 장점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레일건을 쏘아대며 전장을 누비는 차세대 전차를 개발 중이라고 밝혀 큰 기대를 주고 있습니다. 레드는 이천삼십 년 양산을 목표로 한국형 차세대 전차 케이 삼 개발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우리 군이 케이우표 전차 후속으로 케이 삼 전차를 개발하기로 한 것은 이천십삼 년 말 육군의 장기 소요제기에 따른 것으로 이런 사실이 언론에 공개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애들은 현재 기술적 난이도가 높은 케이 삼 개발을 위해 연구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드 측에 따르면 케이 삼 전차는 오, 칠 년간 개념 연구 기간을 거쳐 이만 이백삼 년 무렵 탐색 개발에 들어가고 이천삼십 년경 시제품을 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 중인 케이 삼 전차의 개념 성능은 미국의 미하일 에이브럼스 약, 영국의 챌린저의 프랑스의 르클레르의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엠케이 사, 일본의 십식 전차와 중국의 구백구십이 등 기라성 같은 세계 최강 전차들을 압도하는 성능을 지녔다고 합니다. 게다가 지난 오월 구일 러시아가 전승절 퍼레이드에서 처음으로 공개한 최신형 아르마타 아르마타 탱크보다 훨씬 더 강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디펜스 타임즈의 안승범 편집장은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념 연구를 시작한 한국형 차세대 전차는 현재 미국과 영국의 전차 개발 계획인 이천삼십 프로젝트의 개념 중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차용한 것이라며 기본적으로 미국과 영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전차와 성능 면에서 동급 또는 그 이상으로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안 편집장은 한국형 차세대 전차는 레일건이 건으로 무장하고 정말 추적 지능탄 지능형 표적 탐지장치 레화력으로 채택할 예정이라면서 기동 성능은 하이브리드 동력장치에 능동형 현수장치를 핵심으로 채택하고 잇고 투명 전차 체계 전자기장과 다층 구조 특수 장갑 등으로 생존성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개념으로 개발 방향을 잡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케이 삼은 미래전의 핵심 요소인 전술지휘 통제체제 능력도 장난 아닌데요. 네트워크 기반의 전장 정보 시스템이 탑재돼 있어 적군과 군이 혼재돼 있는 전장 상황에서 능력 있는 명령과 전장 상황 파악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조준경표 작전 시기 등 관측 능력 향상을 위한 첨단 제품도 구비돼 있어 야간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원활한 작전 수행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능동방어장치를 장착해 적대전차 공격에 대한 방어력도 갖추고 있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케이 삼은 국내에서 개발된 전자파 흡수 소재를 사용하여 스텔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구종민 카이스트 물질 구조제어센터장은 고려대학교 케이유 카이스트 융합대학원 김명기 교수와 미국 트렉스타대학교 유리 보고치 교수 연구팀과 함께 기존 전자파 차폐 제어의 한계를 극복한 신소재를 개발했다고 국제학술지에 사이언스 사이언스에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신소재 비아이 쓰리씨엔은 전자파 흡수 특성을 획기적으로 높인 새로운 구조의 맥시멈입니다. 이 소재는 실용화될 경우 주요 무기들의 스텔스 성능을 별도의 기술 개발 성능 개선 등이 없이 해 단순히 페인트 칠이나 코팅만으로 대폭 향상시킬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자연에 없는 새로운 성질의 물질을 원자 단위로 설계해서 만든 일종의 메타물질입니다. 전기가 통하는 금속 티타늄과 탄소 사이에 질소인을 나노미터 두 개의 마이크로미터면 크기를 가지는 이 차원 평판 구조로 합성한 후 열처리를 통해 전자파 흡수 능력이 뛰어난 데다 종이처럼 얇게 심지어 머리카락에 오십만 분위의 두께로 얇게 가공했습니다. 따라서 잉크나 페인트처럼 도포하거나 코팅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 번 적층에 두께 및 투과도, 표면 저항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필름을 오십 나노미터 두께로 적층하면 구십구 이상 전자파 차단이 가능한데요. 이는 현재까지 보고된 어떤 전자파 차단 소재보다 우수한 성능입니다. 즉 맥심 맥심 전자파 흡수 소재를 케이 삼에 적용하게 된다면 세계 최고의 스텔스 기능을 갖춘 차세대 전차가 탄생하게 되는 것인데요. 한국형 차세대 전차 케이 삼에 탑재되는 레일건은 미래 대전의 양상을 바꿀 수 있는 무기체계입니다. 전자가 소포로도 불리는 레일건은 전류가 반대로 흐르는 두 개의 전도체 사이에 텅스텐 폭탄을 끼워 발사하는 시스템입니다. 발사 속도 역시 분당 열두 발 정도인 기존 슈퍼보다 서 팔이 빠릅니다. 또한 포탄 속도까지 빠른데요. 십일 킬로그램이 넘는 포탄을 음속 사이에서 여섯 배의 속도로 날릴 수 있습니다. 또한 포탄의 구조가 간단하고 부피도 작아 적재량도 많습니다. 기존의 포탄보다 열 배 이상을 적재할 수 있는데요. 초고속 동영상이나 사진을 보면 레일건에서 발사된 탄자가 마치 미사일처럼 길게 불을 뿜으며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는 레일 사이에서 발생하는 아카크 현상으로 인해 산소가 플라즈마 플라스마화 된 것이어서 산화제의 연소로 인한 화염과는 개념이 다릅니다. 레일건이 존재할 수 있게 만든 가장 핵심적인 기술은 바로 도선 주위에 자기장의 변화가 전류를 발생시키는 전자기 유도 법칙입니다. 이 원리를 기반으로 전위차가 있는 두 개 레일 사이의 전자력을 이용해 전도 체인 탄체를 넣고 전류로 해흐르게 하면 자기장의 상호작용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러면 탄체가 가속되면서 화약을 사용하지 않고 전기만으로 탄환의 음속보다 빠르게 발사되는 것이지요. 여기서 탄환은 전체를 전도체로 만들지 않고 회로와 닿는 부분과 레일 사이를 연결하는 부분만 전도체로 만들어도 아무 문제없이 발사할 수 있습니다. 탄환의 속력은 일 분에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날아가며 그 위력은 삼십 메가줄엔지에 달하는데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실감이 나시나요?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직선거리 삼백오십 킬로미터의 거리에서도 이십오 파운드, 약 십일월 삼일 킬로그램의 무게 텅스텐 탄환에 시속 사천오백 마일 약 칠천이백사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로 날려 원거리 표적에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 대해서는 비밀리에 레일건을 개발 중인데요. 공개 논문에 따르면 네드의 레일건 연구는 천구백팔십구 년 서울대와의 공동연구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때 개발된 시험용 레일건은 포탄의 속도를 시속 만 오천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성공했지만 구경의 소총보다 약간 더 큰 십 밀리미터 수준에 불과해서 실용화까지는 많은 문제점을 극복해야 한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관련 기술의 발전에 따라 액두는 역시 레일건이 성능과 실용성을 높이는 연구를 계속했는데요. 이 결과 이천십일 년에는 이십오 밀리미터 구경의 레일건, 이천십사 년에는 사십 밀리미터 구경의 레일건 제작 및 시험 연구를 완료했고, 현재는 더 큰 구경의 레일건 시험 연구를 계속해서 진행하는 중입니다. 레일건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그 엄청난 포구 초속인데요. 레일건은 이론상 마하 십 이상의 폭의 초속을 낼 수 있습니다. 이는 탄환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전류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기존의 폭약 발사식 탄환과는 달리 충분히 큰 전류만 공급된다면 탄환에 매우 큰 힘을 작용하여 매우 빠른 속도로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빠른 포구 초속은 사거리 및 이동 표적에 대한 명중률 증대 그리고 무엇보다도 탄의 파괴력을 높입니다. 운동 에너지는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레일건을 장착한 케이 삼 전차가 개발된다면 그 누구도 우리의 땅을 넘볼 수 없을 것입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마지막에 레일건은 미국에서 연구를 하다 많은 에너지 문제와 폭우의 압력 등 실제로 적응하기 힘든 구조 등 연구비와 실제 적용 문제로 예산 삭감으로 포기한 걸로 아는데, 레일건은 미국에서도 포기한 상태이며 국내에서도 레일건 연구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케이 삼에는 전혀로 하프로 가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 예비군에게 일본 자위대의 전투력은 그냥 일반인 수준 정도로 냉정하게 평가된다. 그만큼 우리 국군은 현역 복무기간 전투 전문가로 성대어 제대 후에도 이어지기 때문이죠. 하물며 대한민국 전역은 세계 최강 전력이라 자위대는 바로 투항만이 살 길이 되겠네요. 국방부와 육군에서는 레일건이 뜬구름 잡는 무기 개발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현실적인 측면의 전혀로 하프로 가고 있는 게 사실인데 웬 레일건? 아마 좀 더 미래의 얘기겠지. 케이 쓰리는 주포로 백사십 밀리미터 전열 확보를 달고 적대전차 미사일 방어를 위해 레이저건을 장착하는 방향으로 바닥을 잡고 있다고.